오늘의 위스키 야마자키 십이 년 숙성 가품. 가품이라는 말도 아까운 짝퉁. 사십삼 퍼센트 칠백 밀리리터 가격. 이게 충격적인 게요, 구독자 로스터리님께서 꽤 유명한 liquor shop에서 구매를 하셨답니다. 한국도 아닌 일본에. 심지어 그것도 일반 야마자키 십이 년 정가 비슷한 거의 삼십만 원 가격이에요. 지난번 맥켈란 십이 년 가품 검증했을 때 야마자키 십이 년도 여러분들한테 가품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진짜 위스키 안 먹어보신 분들도 이 향이랑 맛 보면 바로 가품인 걸 아실 만큼 조악하고 맛대가리 없습니다. 약간 그 메탄올 같은 그런 화학양품 냄새 엄청 많이 나고요. 아무튼 쓰레기 같은 맛과 향입니다. 그러면 가품과 진품 어떻게 구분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까봐 간단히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정상적인 제품은 이렇게 금박 테두리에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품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안 들어있고요. 화질이 조금 안 좋긴 하지만 진품은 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방송국 다니는 보도국 지인에게 사진 자료도 만들어봤습니다. 정품은 금박 주변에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갑니다. 진짜 확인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먹긴 했는데 입에 남는 그 쓴맛이랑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불쾌하고 더럽습니다. 다른 구독자님들도 어제 디엠으로 제보를 주셨는데 그분도 가품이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다들 조심하세요.